봄수야 미안. 주인공은 내가 주인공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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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할 거야.
아니? 아니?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코아입니다. 자, 오늘은 재밌는 미니게임을 할 시간이에요, 친구들. 포테이토 패닉이라는, 포테이토가 패닉에 빠졌다는 그런 <laughs> 게임이에요.
예.
감자가 여기서 폭탄인데, 이제 폭탄을 돌리면 이제 그 나한테 있으면 이렇게 터져서 딴 사람한테 넘겨야 돼요.
네. 아, 그러니까 폭탄을 돌리는 거예요?
그지? 아니요, 감자를 돌리는 거예요. 아이고,
아이고, 애들 잘 못 올라오네 여기.
아유, 왜 여기 올라오려고 하니? 아유, 그냥 옆에 사람 많은데 그냥 그 감자 줘라 사람한테. 어. 네가 올라와봤자 똑같아 임마. 어.
어.
다시 올라가. 어. 야, 잠깐만, 어, 나 아까 어떻게 올라갔냐? 어, 이렇게 올라왔구나.
됐어. 해랑이 잘 가고.
아, 해랑 잘 가고. 어, 야, 야, 내 옆에 우리 보세요. <laughs> 뭐야?
<laughs>
<laughs>
가져가.
너 죽었잖아, 너 죽었잖아.
죽었다.
너 죽었잖아, 안 속아.
죽은 놈 조용히 있어. 어, 어, 못 올라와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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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지, 안 되지, 안 되지, 안 되지, 안 되지,
어, 안 되지, 안 되지, 안 되지, 안 되지. 야래, 야래.
야래, 야래.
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쇼가, 쇼가 나이나? 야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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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래다.
야래, 야래,
<laughs> 봄수야.
야래, 야래.
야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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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래. 쇼가 나이나?
야래.
쇼가 나이나?
어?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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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.
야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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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래.
넘겼지?
와타시는 일 등이라고.
그래서 그래서 삼 등 했어.
어, 야.
이 등이 사실 저예요.
응, 헛소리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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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보다 훨씬 이뻐.
야, 우리 셋이 한번 여기 위로 안에 올라가 보자. Last Round Star.
맞아. 아니 왜 해랑이 왜 이렇게 일찍 죽어?
아니 나도 죽고 아니요.
아까 아까 그 맵이다. 아, 야, 보세요. 꿀자리를 다시 와라.
잘 못 올라오죠?
와, 치열하다. 어, 야, 치열하다. 어.
어, 어, 해랑아, 해랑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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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어.
오, 살아?
어?
이걸 살아?
어?
<laughs> 못 올라오죠. 여기 올라올라다가.
아, 못.
어? 어? <laughs> 야, 분명 내가 들고 있었는데 왜 봄수한테 갔지?
올라가 보자며! 올라가 보자며!
아니 왜 안 넘겨줘?
봄수야, 봄수야.
아니, 아니 아무리 비벼도 안 넘겨줘 왜?
봄수야! 봄, 봄, 봄수야.
아니 이거 에바야 진짜로.
봄수야.
아무리 비벼도 안 넘어가. 아 이거 렉방이야 이거 이거 에러방이야 이거.
야, 에러방 아니야? 아.
아, 에러방이야 에러방이야.
<laughs> 야, 해랑 올라오겠는데? 해랑 해랑 화면 뜨겠는데?
어?
어?
해랑 빨리 죽여.
어? 어?
빨리 해랑 죽여.
해랑?
해랑 죽여.
해랑 죽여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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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어, 코아? 어, 코아? 어?
어?
어, 코아?
어? 왜 안 넘겨줘?
어?
안 넘겨줘 왜?
어?
아!
아, 이거 안 넘겨진다니까 진짜로.
<laughs> 에러네. 어, 에러방이네. 에러.
에러방이야 이거.
어, 에러방이네. 아이, 이거 나.
어, 잠깐만. 마사카 이걸 해랑이?
어? 해랑 일 등 해? 해랑 일 등 해?
이거 넘기라? 십 초 안에? 어?
오! 넘겼어!
넘겼어?
과연? 과...
도망가야지 그럼?
와!
와, 말도 안 돼.
와, 대박!
어? 야, 근데 내 화면에서 해랑 얼굴이 안 보인다, 여기?
어, 나도.
아,
아,
<laughs> 아, 일 등 아니네. 아, 일, 일 등 해랑 아니네, 이거.
아, 야, 대리했네, 대리.
음, 해랑 아니네.
그러네.
해랑 얼굴이 안 보이잖아.
음,
<laughs> 나라도 사진
어.
누구 누가 일 등 했는지 모르잖아 이거.
찍어놔야지.
어, 누가 일 등 했어?
나라도 사진 찍어놔야지.
찍었어?
네.
응, 안 써줄 거야.
응, 안 봐, 응, 안 봐.
<laughs>
<laughs>
와, 뭔 맵이야 이거?
어, 뭐야, 나 이거 처음 봐.
야, 새맵이다.
처음 봐. 야,
뭐야?
근데 여기 불 뭐야? 이거 데이면 죽냐?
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
오케이, 왜, 왜, 폭탄 한 명 내 따라다녀. 아, 자꾸 나만 따라다녀, <laughs> 폭탄이.
누구야, 누가, 누가?
나 렉 걸려서 못, 못 올라고.
해랑 어딨어? 해랑 어딨어? 해랑 살아있어?
뭐, 뭐라고?
너, 나, 나 왜 해랑이 안 보이냐? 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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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보세요. 아, 미안하다.
됐어, 됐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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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뭐 해랑이 죽었어?
안 죽었어.
아, 괜찮아. 마지막에 그거 올라가 있을 때만 보면 돼. 올라가 있을 때.
해랑이 보이질 않아.
어, 괜찮아, 괜찮아. 보이, 그 올라가 있는 것만 보면 돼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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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, 단상에서만 보자.
오케이, 오케이.
단, 단상에서.
근데 이거 나한테 감자하면 나 죽는데. 나 딴 데를 못 나가.
괜찮아, 괜찮아. <laughs> 내 감자 서버 안 되길 빌어.
괜찮아, 괜찮아.
안 되길 빌어. 안 되길 빌어.
어,
안 되길 빌어. 혹시 들었어? 들었어? <laughs> 저기 있다. <laughs> 저기 있었어. <laughs> 나 봤어, 해랑.
어디서 뭔가 터졌는데?
그니까 바로 저기서 터지고. 짱 웃기네.
<laughs>
봄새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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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깐만, 뜨거. 아, 뜨거. 아, 뜨거. 아, 뜨거. 아, 뜨거.
에헤헤.
뜨거. 뜨거.
아, 이거 나 이거 벽에만 안 꼈어도.
아, 근데 이게 진짜 아깝다, 아깝다.
이,
아, 근데 좀 웃겼다.
이거는.
웃겼다. 웃겼다. 그렇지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내가 봤을 때 이거 컨하면 될 것 같은데?
어, 컨트롤하면 돼. 다음 감자 누구한테 있어? 어, 다음 감자 내 뒤에 있어! 다음 감자 내 뒤에 있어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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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용?
어, 올라간다, 올라간다.
<laughs>
띠용. 어.
안돼, 안돼, 안돼. 우리끼리 그러면 안 돼, 해랑. 해랑, 제발.
해랑, 해랑.
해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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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랑.
제발, 제발. 아, 제발 받아줘. 친구야, 내 선물이야!
오, 나이스, 나이스. 오, 어.
오, 어.
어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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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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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! 어! 어, 어. 올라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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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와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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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자,
내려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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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!
떨어져 그리고.
오케이 오케이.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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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
해랑 안돼, 해랑 안돼, 해랑.
안 돼!
아, 왜 해랑?
아, 이건 어쩔 수 없잖아. 아니.
내가 누구한테 줬지? 됐다.
아니, 억울해. 진짜. 진짜 억울해, 나 억울해.
해랑 봄수.
아, 해랑 죽었으니까 나는 모르겠어. 나 죽을래 그냥.
어. <laughs> 얘랑 나랑 얘랑 나랑 지금 뭐 하는 거냐? <laughs> 얘랑 나랑 지금 얘랑 나랑 지금 뭐 하냐?
어, 어?
뭐야, 저게. 어, 뭐야.
나갔다.
어, 나갔다. 어, 에러판인가?
에러판이다.
어, 아니야, 아니야, 에러는 무슨,
아니야, 아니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에러는 무슨, 에러는 무슨.
못 올라온다, 못 올라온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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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여기 있는데?
어이, 이?
<laughs> 와, 봤다.
설마.
이게 감자를, 가, 감자를 다루는 방법이다, 임마.
어.
어?
아, 이거 해랑만 안 죽었으면 일 등 각이었는데 일, 이, 삼 등.
아, 근데 이거 판 좀 재밌었는데. 아, 해랑 아깝다.
진짜 열심히 킹했는데.
아니, 아니, 아니.
아, 열심히, 아, 열심히 했어, 열심히 했어, 열심히 했어, 열심히 했어.
열심히 하지 않았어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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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정 못해.
조용히 해. 인정해.
못해.
솔로.
제, 죄송하지만 왜 나, 나도 찔렸지? <laughs> 아, 제발 할리우드 여기서 우리가 진짜 여기서 영화를 찍자.
일, 이, 삼 하자. 오지 마라.
여긴 연기자가 너무도 많은 할리우드.
어, 고았네? 오케이.
오케이, 응, 넘겼어?
어, 뭐.
안 돼, 안 돼, 안 돼.
넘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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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겨,
왜, 왜, 뭐야, 이게 뭐야?
뒤에, 뒤에.
넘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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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겨.
아니, 아니, 아니.
해랑아!
아니, 아니.
아, 안돼.
아니, 왜 이렇게 아래 있어, 도대체?
방금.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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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어차피 영화에선 조연과 주연이 필요한 법이야.
맞아.
봄수야, 영화 찍자. 왜 나한테 와?
줬어, 줬어.
저기 벌거벗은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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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는데 눈에 띄는 거 저거 있는.
에...
주인공은 나야. 주인공은 나라고. 주인공은 주인공은 나야. 주인공 주인공은 나라고 나라고. 왜 안 넘겨줘 쟤.
나이스!
오케이, 주인공은 나였어. 봄수야, 미안. 주인공은 내가 주인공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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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할 거야.
아니? 아니?
<laughs> 어, 안돼.
오늘 봄수 테마곡 언니의 주인공.
주, 주인공을 못했어. 아, 근데 원래 주인공은 이렇게 사랑하는 여인을 위해서 이렇게 자폭을 하는 거야. 인정하지?
그래, 난 내가 이길래. 그냥 내가 최후의 승자 할래. 주인공 아니야 너.
아, 나는 주인공이었어. 아, 슬픔의 주인공. 네, 이렇게 받아들여서. 어, 이거, 이것도 처음 보는 맵인데 이것만 할까? <laughs> 어, 이거, 이것만 찌막 할까?
이거 할까? 찐막 할까 이거?
어, 다음 누구야? 봄수야. 왜 일로 와!
<laughs> 아!
<laughs> 자식이!
아, 죽고 내려왔는데 왜 자꾸 나야?
내가 그 전에 클릭을 해놨다, 너를. 나, 나 여기 끼, 끼긴 했는데. 꿀자리인데?
뭐야, 나야.
오, 넘겼다. 오, 넘겼다. 주인공 제 등장이요. 등장이요. 아, 감자 걸렸다.
어, <laughs> 과연 코아가 넘길 수 있을 것인가?
<laughs> 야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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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, 일로와 일로 일로 일로와.
에, 에, 와,
넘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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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가. 와!
아, 좋았어.
한 번 더, 어,
어, 뭐야 뭐야 뭐야? 왜 나한테 넘어와?
나에게 안 돼.
질풍 같은 연기를. 또, 또 주, 주인공 자폭 메타네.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이런 이런 미니게임 포테이토 패닉이라는 게임을 즐겨봤는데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.
와우.
아, 결국 우리 셋 다 올라가는 거 힘들었던 걸로. 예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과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유유.
그럼 이만 안녕.
안녕.